부모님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질문이 아기는 어떻게 언제 생겨요?
네.
뭐 이 딥한 질문은 그래도 좀 초등학교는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그쵸. 맞아요. 그럼요.
네.
에스로 시작한 건 뭐예요?
오, 네.
이러고 물어보는 시기가 좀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한 사 학년에서 육 학년, 보편적으로는 오 학년에서 육 학년 때 첫 교육을 추천드려요.
어.
삼, 사 학년 언더 때는 아주 라이트하게 그냥 그 설명해 주셔도 좋고, 좀 정확한 얘기는 오, 육 학년 내지는 좀 우리 아이가 특히 느리다 싶으면 중학교 일, 이 학년 때 해도 되고요.
아, 네. 음. 음. 어, 네.
이 수준 파악하는 방법이 좀 있어요. 역질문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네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엄마, 정자랑 난자라는 게 있대. 어떻게 만나는 거야?
네.
라고 물어봤어요.
네.
근데 선생님께서 이거를 자, 앉아봐. 앉아. 자, 피임이란 게 말이야. <laughs> 성관계?
<laughs>
막 이렇게 설명을 해. 막 콘돔까지 가. 이러면 아이들이 막 놀래거나 난 그런 것까지 물어본 게 아닌데 이럴 수 있어요.
네. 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우리 학교에 야한 영상 보는 애가 있어. 이런 말을 했을 때도 너 봤어?
음, 음.
너 걔랑 친해? 음. 어떻게 알게 됐어?
네.
이렇게 물어볼 게 아니라 항상 우리 아이가 물어볼 때 너 그거 어떻게 알게 됐어?
네. 음.
왜 궁금해? 그 단어를 떠올렸을 때 기분이 뭐 설레요?
음.
아니면 두려워?
음.
지-, 징그러? 이렇게 아이가 느끼고 있는 걸 확인해 주세요.
음.
그래서 정자 난자 어떻게 만나는 것 같아? 물어봤을 때 몰라? 그거 손잡고 자는 거 아니야? 이러면 아, 맞아. 사랑이란 감정, 부부나 연인 같은 관계가 있는 사람끼리 손 꼭 잡고 침대에서 자면 생기는 거야 정도로 설명을 해도 사실은 크게 무방하진 않다.
음.
좀 어린 나이니까.
음. 네.
근데 정자 난자 어떻게 만나는 것 같아? 라고 이제 역질문했을 때 아이가 엄마, 아이 몰라, 엄마 모를라, 아유 나 다 아는데, 아유 애들이 다 이렇게 학교에서 이렇게 반응이 나온다.
네, 네.
그러면 어느 정도 들은 정보가 있는 걸 수 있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아, 우리 아들 좀 아네.
음.
아, 친구들이 얘기해줬어?
음.
어, 뭐 너튜브 광고에서 떴어? 이렇게 과정을 또 물어봐요.
음.
그래서 엄마 사실은 친구들이 아, 이번에 수련회 갔는데 거기서 형들이 우리 방에 와서 막 이렇게 손동작으로 알려주고 갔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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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 그럼 거기서부터 이제 설명하면 돼. 그거는 좀 과장된 거고 현실이랑 좀 다르고 성관계는 이렇게 하는 거고.
음. 음.
그래서 이 내용도 이렇게 아이 수준에 맞춰서 하려면 역질문을 하는 게 좋다.
네. 어, 네. 그 질문도 있었거든요.
네네.
모든 음란물이 그러면 다 나쁘냐?
음, 네.
아이들이 무조건 안 봐야 되는 거냐?
네. 성표현물, 뭐 성착취물 저희 이렇게 나눠서 부르긴 해요, 요즘에.
어, 네.
성착취적인 요소가 있고 구조가 그렇다면 성착취물.
어. 음.
소위 십오 세금, 십구 금 이거는 그냥 성표현물.
네. 아.
사실 자기의 판단력이 제일 중요하죠.
네.
이제 이거 봤어 안 봤어?
음. 음.
보게 해 마라 라는 접근보다 제대로 이제 아이가 몇 번을 봤다거나 앞으로 볼 수 있는 상황이라면 설명을 정확하게 해주시면 좋겠고, 첫 좋은 방법은 너가 야한 영상을 봤든 지금 보고 있든 <laughs> 안 봤는데 앞으로 볼 예정이든 나는 뭐라 할 생각은 없어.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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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셋 중에 하나는 꼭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요. <laughs> 셋 중에 하나 걸립니다.
네, 셋 중에 하나는 다 걸리.
저 세 번째 건데요.
어, 어, 예, 앞으로, 예.
볼 예정입니다. 이런 경우도 있어요. 예.
예.
근데 왜냐하면 안 봤으면 좋겠지. 너가 어린 나이에 충격받는 거 바라지 않지.
음, 음,
근데 또래 애들이 막 보내주는데 게임 종료했는데 광고에 떴는데 검색하다 이상하게 떴는데 보게 돼?
네, 네.
그 첫 순간에 너희는 잘못이 없다고 보는 게 엄마 마음이야.
음, 음,
사실 야한 영상을 처음 봤을 때 그 정도 표현된 줄 모르고 보거나 좀 충격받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처음에 보면 아마 놀랄 수 있어.
음,
괜찮아. 단 선은 지켜야 돼. 이 영상을 보고 엄마 같이 보실랍니까?
음,
이러거나 <laughs> 동생아 니도 볼 때가 됐다?
예. 어, 어, 음, 네.
친구들한테 뿌려 등 현행법상 문제가 되는 것들도 있죠. 그래서 저장, 유포, 제작하면 안 돼. 그리고 이게 최저선이야.
음,
그리고 볼 때 판단해 가면서 봐야지. 뭐 유튜브 영상 볼 때도 아, 이 사람 욕을 너무 많이 해.
음, 음, 음,
이 사람 너무 과장됐어.
네.
어그로 끌어. 이렇게 판단하잖아. 처럼 아, 이 사람들은 여기서 옷 벗고 카메라 앞이니까 퍼포먼스를 하는구나.
음,
근데 나는 애인이랑 나중에 사랑을 할 텐데 좀 만들어진 거구나. 아, 이건 좀 더럽다.
음, 음, 음,
아, 이건 좀 로맨틱하다. 이 기준들을 스스로 만들어가 정도는 어느 정도 기준이 될 수 있죠. 근데 요즘에 제가 현장에서 정말 놀란 건 그 딥페이크 포르노도 있고 지인 능욕도 있는데 지인 능욕에는 사실 친구 얼굴을 영정사진으로 합성을 하거나 담배 피는 영상에 합성을 해서 이걸 학원 오픈 채팅에 뿌리거나 정말 너무 많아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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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아이들이 이런 걸 소비하지 않고 찍지 않고 저는 피해자도 안 됐으면 좋겠어서 좀 자기의 버추얼한 프라이버시를 지키는 방법을 꼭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네. 어떻게 알려줘야 되나요?
음, 예를 들어서 인별그램을 한다.
음,
그러면 그냥 가입을 하면 공개 계정이 돼버리니까 비공개 계정으로 해라.
음, 네.
그래서 내 계정이 노출되는 건 내가 맞팔로잉해서 허락을 한 사람들한테만 공개가 되게 해놔라.
음, 음, 네. 음,
그리고 카톡 프로필 꾸미는 거 좋아하는 아이들이 좀 있는데 아, 카톡을 꾸미려면 기본 프로필에 꾸미지 말고 멀티 프로필에다가 꾸며야 된다.
네. 네.
그래서 내가 노출할 영역을 정할 수 있는 멀티 프로필은 괜찮은데 그냥 모두가 다 볼 수 있는 기본 프로필은 내가 타겟이 돼서 캡처당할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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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멀티 프로필, 기본 프로필 뭔지 모르겠다. 그러면 카톡에 최근에 나온 기능 중에 전화번호로 친구 추가 허용, 불허용이 있어요.
네. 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 핸드폰 번호 바꾸면 전에 이 번호 쓰시던 분을 아는 사람이 나랑 카톡에서 연결되는 경우가 있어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전화번호 저장했는데 그 사람 그, 그 번호 주인이 바뀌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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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계속 친구 추가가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모르는 사람한테 내 프로필이 가죠.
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범죄가 좀 많았어요. 그래서 그걸 친구 관리 탭 들어가셔서 설정에 오프 하시면 내가 허용하지 않은 사람은 나를 마음대로 친구 추가 못하게 할 수 있어요.
음, 네. 네네. 아, 네. 아, 네. 그거 너무 중요하네요.
음. 그래서 이렇게 좀 구체적으로 현실적으로 방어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고, 왜 엄마 내 얼굴 올리는 게 어때서 나 농구하는 거 카톡 프로필 올릴 거야, 요런 인식 차원의 교육을 한다면 이제 집 거실에 대한 설명으로 이어주세요.
음, 음, 음. 네네. 네. 음.
자, 너가 샤워했다.
음. 음.
집 거실이다.
네.
나왔다. 옷 다 벗고 제로투 댄스를 춘다. 근데 앞집에서 우리 집 거실 살짝 보이지?
네.
그럼 누구 손해야? 내 손해. 그 사람들이 너 보잖아. 그지? 니, 내 몸인데, 내 집인데 벗어?
음.
그럼 나가 내가 손해보잖아.
음.
다치잖아. 즉, 내 프라이버시는 내가 지켜야 생기니 너의 얼굴이지.
음.
너의 소셜미디어지. 그래도 가려야 프라이버시가 보장이 돼. 그래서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가 안 되길 바래.
음. 음.
나도 네 얼굴 다 내렸잖아. 라고 해주시면 좋죠.
음.
후기들 중에 딥페이크 합성에 대해서도 제가 뭐 오, 육 년 전, 유튜브에는 이, 삼 년 전부터 얘기하고 있는데 수업을 했을 때 선생님 저 빼고 애들 다 학폭 갔어요.
음.
근데 저는 빠졌어요.
음. 네.
애들이 단톡방에서 사진 올리고 욕하는데 전 크크크도 안 하고 캡처 뜨고 그냥 나왔어요. 아무 말도 안 했음을 캡처 뜨고 나왔어요.
<gasps> 어.
이렇게 딱 기준이 있더라고요.
오, 네.
그리고 자기 재미도 없대요. 왜 그렇게 놀리냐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아, 이 아이가 성향이 그런 것도 있겠지만 이게 선점했기 때문에, 교육적 관점이 선점했기 때문에 그 상황에 잘 반응하는구나 스스로, 이런 생각을 하는 경우 현실에서 정말 많습니다.
네. 음. 네.
사실 이게 너무 필요한 교육인가 싶을 수 있는데 요즘에 내가 스킨십 제안을 했고 연애 제안을 했는데 상대가 부동의했어.
네. 네.
음. 그때 수용해야 하는데 뭐? 내가 사귀자는데 싫어? 죽일까? 말도 안 되지만 이런 일들이 많이 벌어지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상대의 성적 자기의사결정권, 부동의에 대해서 내가 거절당했을 때 수용하지 못하는 경향이 많아요.
네. 네. 네.
그 거절에 대한 두려움도 큰 것 같고요.
음.
그래서 일상에서 성적 부동의를 수용하는, 수용받는 경험을 하게 해주시는 게 좋고, 그때 음.
음. 네.
부모와의 스킨십 때 해주시면 참 좋다.
음.
그래서 우리 아이가 엄마 안아줘 라고 했을 때 엄마가 어?
음.
지금 안 돼. 오 분 있단 괜찮아.
더. 네.
그래서 매번 오케이는 아니야.
음.
그리고 물어봐줘서 고마워. 이렇게 한 번쯤 거절하는 거예요.
음. 네.
그러면 네, 일부러.
일부러 하는 거죠.
그럼 애가 되게 서운하겠죠.
어.
왜 안 돼?
네. 음,
지금 안 돼? 그러면 한 이 분, 삼 분 있다가 안아줬다가 다음번에 좀 시간 늘려보고. 그래서 안 사랑한다는 게 아니라 나 지금 손에 물 묻어서 그래.
음. 음. 네.
그래서 제안할 땐 yes or no를 준 거니 no도 수용할 수 있게.
음.
그리고 반대로 엄마가 아들 일로 와봐 엉덩이 빡 이렇게 했는데 우리 애가 싫다 하잖아요.
음. 음.
그것도 수용해줘야 돼요.
네네네.
엄마가 수용해주지 않으면 내가, 내가 애인을 나중에 만났을 때 그 사람도 나를 수용해주지 않을 수 있다가 기본값이 될 수 있어요.
음. 음. 음, 그게 또 이상한 게 아니다라는 거를 좀 미리 접하는 거네요.
그렇죠.
그리고 그게 너무 중요한 게요.
음.
제가 예전에 실제 사례를 들었는데, 그 자기 딸이 초등학생일 때, 어, 옥상에 한두 학년 더 많은 오빠들, 그러니까 하- 그 아이, 여자아이는 사 학년, 또 더 큰 아이들은 육 학년 정도 아이들이 옥상으로 불러서 몇몇 여자아이들을 데리고 너네들 여기서 옷 벗어봐 한 거예요.
음. 음. 어. 음. 네. 음. 네. 네.
근데 사실 그런 상황에 옷을 왜 벗을까 하지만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너무 당황스러운 상황에 그냥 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해버릴 때가 있잖아요.
네. 음. 네. 맞아요.
그래서 몇몇 아이는 실제 옷을 벗은 거예요.
네.
근데 저한테 얘기해 주신 분은 옛날부터 너의 몸은 너무 소중하니까 남들한테 함부로 보여주면 안 돼라고 계속 그걸 지속적으로 얘기를 해준 거예요.
네.
그래서 얘는 그 말이 생각나서 나는 안 벗을래 라고 했대요.
어우, 네.
근데 이제 또 아이들이 그렇게까지 막 심각한 아이들은 아니다 보니까 어, 안 벗을 애는 그냥 안 벗을 애로 그냥 뒀나 봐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저는 그 얘기를 듣고 너무 충격을 받아서 아, 이런 이야기를 해주는 게 너무 중요하구나 싶더라고요.
어. 아하. 그럼요. 사실 저희가 교육의 힘이라는 게 이제 선인지돼 있을 때 더 효과가 크잖아요.
음, 네, 네, 네,
대처 방법들 그리고 바로의 행동들을 바로 규정해 주는 게 성교육의 필요성이라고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부모인 예전 세대하고 요즘 세대 가장 차이점은 뭐예요?
음. 음, 차이점?
부모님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 네,
차이점? 아, 그 요즘에 스킨십이랑 그 성표현물이 정말 육 개월 전, 일 년 전에 또 달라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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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이쪽에 있는데도 예를 들면 연애를 해. 그래서 뭐 성관계 하는 친구들이 중학교 때 좀 있어. 그건 예전부터 그랬거든요.
음,
근데 이제는 그 중고거래 앱에서 숙박업소, 그러니까 모텔 숙박권을 사요.
네, 음,
거기서 관계를 해.
음,
그리고 엄마 아빠가 해외 출장 오래 간다고 그 집을 숙박업소 대실 주듯이 막 돌, 돌아가면서 자기 반 애들한테 줘.
네,
그래서 이건 실제로 되게 그 중학교가 대대적인 조사를 할 정도거든요.
음,
그래서 뭐 장애인 화장실에서 관계하면 되죠.
네,
그 안에서 잠그면 됩니다. 뭐 공용 화장실도 가능해요.처럼 아이들이 성관계를 하려고 막 방법을 찾아 나가는 게 좀 빨라지고 세졌다.
음, 음, 네, 음,
그리고 스포츠 중계나 웹툰이나 애니메이션 좀 보겠다고 하던 애들이 불법 사이트를 너무 많이 들어가요.
네, 네. 아, 그런 거를 처음에는 다운받기 위해서 들어갔는데 거기에서 이제 마음대로 아무거나 다운받을 수 있는 거죠?
네. 맞아요.
주의해야 될 그런 앱이나 프로그램들도 있나요?
어, 네, 레드리스트를 저희가 요즘 만들고 있는데, 네네.
레드리스트, 네. 음,
뭐, 그 회사의 정책이라서 저희가 뭐 무조건 나쁘다, 뭐 불법이다 할 수 없지만 아이들에게 주는데 적절한가에 대한 고민은 필요한 것들이 있고요.
네. 음, 음,
그 트위터라고 요즘 이름을 X라고 바꿨죠.
네. X, 네.
근데 이제 우리는 그 포르노를 아예 인정하겠다.
음,
그래서 이거는 예술의 영역 아니냐 이런 방향의 지도와 실제로 검색하면 너무 많이 떠요.
음, 음, 음,
그래서 트위터 X는 안 썼으면 해요, 아이들은.
음,
그리고 틱톡도 하, 사실 유튜브랑 다른 게 유튜브에서는 잔인한 게 야한 게 떴어.
네. 네.
그럼 오른쪽 위에 점 세 개 버튼 눌러서 신고, 차단, 싫어요 할 수 있잖아요.
네네. 어, 네네. 음,
근데 틱톡은 신고나 싫어요를 하려면 버튼이 안 보여요.
음, 네.
그래서 공유하기 버튼을 눌러야 돼요.
네.
그래서 신고로 들어가서 해야 돼요.
네.
너무 쉽지가 않아요, 편의성이. 그래서 애들이 그냥 이렇게 막 넘기면서 보다가 잔인하거나 야한 게 확 뜰 때가 있죠.
음. 네.
그래서 틱톡은 좀 파괴적으로 숏폼 콘텐츠가 아이를 어, 하는 것도 뇌과학자분들이 많이 얘기하지만 이런 현실적인 문제가 있어서 틱톡도 좀 안 했으면 하고.
음. 네. 음. 그 숏폼이 문제가 이제 유튜브 영상처럼 내가 뭐 썸네일이든 아니면 뭐라도 보고 클릭하는 게 아니라 이게 넘기면서 아무거나 뜨니까 더 제가 갑작스럽게 노출될 확률이 큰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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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 갑작스럽게 노출되지 않게 하려고 최근에 유튜브에서 기능 낸 게 있어요.
음, 음,
아마 잘 모르실 거라 공유해드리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쯤 되면 유튜브에서 나온 건가 싶으실 수 있는데 <laughs> 아니고 그 유튜브에 보면 시청 기록 중단 모드가 있어요.
음, 음, 음. 네네. 네. <laughs> 네. 음, 시청 기록 중단 모드.
네. 그러니까 전에는 검색 기록이나 방문 기록 뭐 이런 걸 지우고 이런 차원이었는데 그게 아니라 시청 기록을 아예 남기지 않겠다.
네. 네.
그러니까 구글에 안 가져가겠다. 뭐 가져갈 수 있겠죠? 근데 적어도 그걸 활성화를 시키잖아요.
음.
그러면 유튜브를 우리 아이가 딱 켰을 때 영상들이 이렇게 바둑판식으로 배열되는 게 아니라 그냥 검색창만 떠요. 그러면 그냥 뜨는 대로 이것저것 보게 랜덤한 게 아니에요.
음. <gasps> 너무 좋네요.
음. 그러니까 원하는 것만 마인크래프트, 뭐 축구 이렇게 쳐서 그 영상만 볼 수 있어요.
네. 어. 어, 네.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우연에 맡기거나 행운에 기대는 게 아니라 자기가 영역을 좀 만들어서 그런 기능 참 좋더라고요.
네. 네네네. 오늘 그 정말 많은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나눴던 것 같아요. 디테일한 팁들도 많이 주셔서 오늘부터 당장 이렇게 시작해 봐야겠다라고 느끼실 만큼 부모님들이 좀 좋은 정보를 많이 얻으셨을 것 같은데, 이제 마지막으로 뭐, 어, 부모님들께 오늘 영상을 보시고 아이들에게 이렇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뭐 당부의 말씀 같은 게 있으시다면.
음. 네, 일단 저도 위험한 상황에 놓인 아이한테 강하게 경고합니다. 불법 웹툰, 엽기 사진을 함부로 얘기한 아이에게는 너 못 도와준다, 너 선 넘은 거야 라고 하긴 하는데 일반적인 경우에는 어, 좀 측은하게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정말 알아야 되는 것도 많고 지켜야 하는 것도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꽃처럼 피어나가는 아이들이 여러 가지 과한 자극과 상황에 놓여 있구나. 그래서 같이 고민해 줄게. 네 잘못이 아니야. 라는 식으로 아이와 함께 대화 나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음, 음. 음, 오늘 이제 아까 이야기하셨던 것 중에서 이제 각을 잡고 이야기하면 아이들이 도망가니까 이제 툭툭 이야기해 주라고 해주신 그런 부분들, 또 책으로 시작해서 또 영상 통해서 아이들이랑 대화 나누는 것들, 이런 것들, 어, 본격적으로 아이가 중학교에 들어가서 많은 것들에 노출되기 전에, 어, 집에서 이렇게 하나씩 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전에. 음. 네, 네.
어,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최근에 기사들도 많이 뜨고 해서 부모님들 걱정 많으셨을 텐데 오늘, 어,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유, 아닙니다. 음. 아유, 아닙니다. 저도 아이들의 얘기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사실은 더 현실적인 얘기들이 있어요.
음, 음. 네.
그래서 다음에 기회가 되고 질문이 쌓이면 저도 다시 한번 나오겠습니다.
음. 네네. 네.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